구독 안 하면 잡아먹는다. 쿠앙!
홀짝.
네.
홀짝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?
짝으로 가겠습니다.
짝이요. 아, 짝 축하드립니다. 짝이에요. 자, 다시 홀짝 해보시죠.
한 번 더 짝으로 가겠습니다.
짝이요. 오, 아쉽다. 홀 나왔네요.
아!
한 번 더 기다려봐요. 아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
아니, 설마 이거
자, 그 에메랄드 몇 개를 저한테 거시면은 제가 계산해서 드리겠습니다.
반절.
반절 32개 거셨어요. 자, 홀짝 예측해보시죠.
홀!
홀 짝입니다. 이건 꿀꺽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걸어보시죠.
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네. 아, 알았다, 알았다. 전부 다 겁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홀!
홀. 오, 축하드려요.
아, 그거지. 이거지, 이거지.
자, 다시 또 거셔보시죠.
딱이요.
오, 오, 축하드립니다.
그렇지. <laughs>
아, 또 걸어보시죠.
이거지, 이거지.
또 올인해보시죠.
이거지, 이거지. 다 겁니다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홀로 가겠습니다.
홀 짝이네요. 꿀꺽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재!
빌려드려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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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마시고 아직 생매장 단계까지는 아니에요.
<laughs>
아직 빌려드리지도 않았어. 어떻게 빌려드릴까요, 선생님?
선생님, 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
아니요, 아니요. 쉬워요, 쉬워요. 어렵지 않아요. 홀짝 성공하면은 본인이 빌린 거에 2배를 따가는 거고, 그럼 나한테 반만 주면 되는 거고.
반?
그러니까 내가 32를 빌려드렸다.
반?
그러면 딱 32 딱 걸어서 64 얻으면 32 다 본인 가지시고 32 나 주면 되잖아.
그렇네, 그렇네.
네, 근데 그거 알아야 돼. 이자율이 100%예요. 아, 한 번만 따면.
믿져야 본전이지!
아유, 얼마 빌려드릴까?
아, 64, 64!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걸어보시죠.
안 세트!
홀짝 얼마.
딱!
홀이네요! 맞아요. 그, 콩팥 건강하신가? 아재 어디가? 아재 어디가? 아이, 어디 가세요? 아이, 아이, 빌렸으면 갚아야지! 아재요. 콩팥 몇 개요? 울지 말고 말해. 울면은 산타가 선물을 안 줘요. 자, 콩팥 몇 개예요?
한 개.
아, 그래. 그 눈은 두 짝 계시네.
아!
<laughs>
아!
잠깐만, 이제 보니까 팔다리도 두 개네.
살려주세요. 아!
팔다리 하나씩만 빼자, 어때요?
아, 선생님.
<laughs> 이래서 도박이 위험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